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충청남도 부여시 옥산면에 위치한 옥산 저수지 옆에 있는 어, 전통 한옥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이 대개 일주일에 요즘 두 건씩 해드리고 있는데요. 한 건은 어, 주택을 추천해 드리고 또 한 건은 음, 주로 상가주택 혹은 수익형 건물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주택은요, 일반적인 주택보다도 어, 가급적이 아름답고 좀 이슈가 될 수 있는 정도의 주택, 전원주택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어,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는 수익성 위주의 건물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주거용 건물은 대개 여기서 추천해 드린 물건은 투자용 건물은 제가 추천을 많이 안 해드리고 있죠. 어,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투자용 건물에 관한 추천을 받고 싶으시다 하시면요, 저희가 오프라인에서 하는 그런 그 매주 월요일 날 실전반 수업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오시면 일주일에 열 건에서 열두 건 정도 매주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추천해 드리는 주택의 물건은 대개 어, 재테크 투자를 위한 물건 중심으로 해서 어, 추천을 해드립니다. 주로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어, 수도권에 있는 물건을 대개 추천해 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주 재미있는 멋스러운 멋들어진 그런 한옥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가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의 일삼삼이 천삼백삼십이 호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여기는 물건번호 일 번도 있고 물건번호 이 번도 있는데요. 물건번호 일 번이나 물건번호 이 번이나 다 인근에 있는 한옥이 되겠습니다. 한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관심 있으시면 물건번호 이 번도 살펴보셔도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칠월 십칠일 논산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충청남도 부여, 부여군 옥산면 신안리 백삼십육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억 삼천백이십팔만 오백 원이고요. 현재 한 번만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 최소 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일억 육천백팔십구만 육천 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구백구십 제곱미터, 약 삼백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팔십팔 점 일 제곱미터, 약 이십육 점 육오 평 정도 됩니다. 이천팔 년도에 건축된 한옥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권리를 살펴보면 낙찰자가 어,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법을 분석해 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 지역은 농림지역, 생산관리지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좀 이상하시죠? 여러분들 지역과 지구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아시죠? 지역은 어떤 겁니까? 하나의 토지에 하나의 지역만 있는 겁니다. 지역이 중첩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지구나 구역은 여러 개가 중첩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중첩되게 제가 표현을 했죠. 농림지역이고 생산관리지역이다. 그런데 에, 이것은 이것 또한 맞는 겁니다. 그것은 제가 어, 요 페이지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 도시계획도를 놓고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축사육제한구역, 농업보호구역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만 구천삼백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지역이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되어 있는 것, 농림지역과 생산관리지역이 있는 것에 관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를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지금 추천해 드린 물건의 도시계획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곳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의 지번인데요. 도시계획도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색깔이 틀린 곳이 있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색깔이 틀립니다. 이 부분은 농림지역이고요. 이 부분은 어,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한 필지에서도 이렇게 지역이 틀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뉘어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한 점이라면 한 점은, 한 점은 무조건 지역은 하나뿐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 점이 두 개가 겹치는 경우는 있을 수가 없, 어, 이론, 이론적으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래서 농림지역과 생산관리지역이 같이 나뉘어져 있는 그런 토지다. 이렇게 에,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특별 조건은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됩니다. 그리고 수목과 정원석 포함되고요. 여기 이제 비석이 있는데 비석은 평가 및 매각에서 제외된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동이 쉽다. 이렇게 평가를 했죠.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이쪽이 이제 저거죠. 어, 서해안 고속도로고요. 네, 이곳이 서천공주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서천공주 고속도로고, 여기서 부여 아이씨, 서부여 아이씨가 됩니다. 이것이 이제 부여 읍내가 되겠죠. 읍내가 되고 이것이 바로 이제 금강이 되겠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앞에 옥산면에 옥산 저수지가 있는데 바로 옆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위성사진을 보고요. 네. 네, 여기에 이제 옥산 저수지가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은 이곳이고요. 옥산 저수지가 이렇게 옥산 저수지가 있죠. 바로 여기서 아주 인근에 여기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뒤에는 이제 산으로 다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이렇게 한옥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 네, 요게 물건번호 일 번, 여기 있는 물건이 물건번호 이 번이 됩니다. 그래서 물건번호 이 번도, 이 번은 오히려 규모가 약간 더 작습니다. 그래서 감정가격도 더 작으니까 뭐 두 개 중에서 하시면 되겠죠. 네, 바로 이곳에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로드뷰가 요 안에까지 들어가질 않아서 어, 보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잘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보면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보이는 집 있죠. 무슨 대가집처럼 이렇게 보이는 집. 여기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있죠. 아주 뭐, 어, 어떤 실제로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 그런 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아마도 뭐 어떤 그 가문의 종중집이라든가 그런 느낌이 좀 들, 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뒤에는 산이고요. 아주 정성 들어서 잘 꾸며놓은, 정성 들어서 잘 꾸며놓은 그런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 물건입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런 주택이죠. 네, 앞에 뭐 아주 대갓집 같은 느낌이 여러분들 드시죠? 네, 네, 앞마당 이렇게 잔디마당이 있고요. 네, 뒷부분이죠. 어, 다 한옥 기와로 되어 있습니다. 전통 한옥집. 이건 아마도 행랑, 음, 무슨 저런 거겠죠?
네, 이런 건물도 있고요. 어떤 용도인지 이제 뭐 사용하는 용도, 네, 앞부분에 이런, 이런 것도 있습니다. 뒷마당이겠죠? 뒷부분. 네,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예쁘게 손질하시면 되겠죠. 네, 앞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특별한 목적의 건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임장에 보시면 아실 수 있으시겠죠. 뒷부분이고요. 네, 이런 뭐 제시의 부분, 이런 부분도 어, 많이 있죠. 네, 이렇게 비석이 있는데, 예, 비석이 있는데, 요 비석은 음, 매각에서 제외되는 물건입니다. 네, 이렇게 앞에 비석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물건이다. 앞에 헛간 뭐 이런 정도겠죠. 다 한옥으로 지었습니다. 어, 견사도 있고요. 네, 멀리서 본 모습이죠. 아주 뭐 풍광 속에 폭 파묻혀 있어서 너무나 좋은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앞에 뭐 주차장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나무의 조경도 아주 신경 썼습니다. 정원석도 있고요. 야, 마당이 넓죠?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 뒤에 있는 음, 건물이 되겠습니다. 요게 물건번호 일 번, 요쪽이 물건번호 이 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자세한 것은 요 지도를 보시고 요 도면을 보시고요. 가서, 가셔서 여기 있는 모든 건물이 모두 다 이제 경매 대상은 아니니까 어, 잘 살펴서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충청남도 부여에 있는 아주 멋스러운 우리 전통의 한옥 주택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